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4년 9월 1일 일요일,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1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무주군 안성면에 있는 홍로농장입니다. 제가 지금 이 농장에 처음 온 게 7월 28일 일요일 날 경기도 화성에 제가 갔다 오면서 여기 우리 농장 대표님 안부 전화한다고 전화를 드리니까 얼굴 한번 봅시다 해서 다행히 이제 또 경기도 갔다 오는 길에 여기 들렀습니다. 그래 들려서 그 당시에 탄저가 이제 조금 있다 그렇게 이야기 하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29일부터 저희들 손범규 농업농법 새 사이클 자재를 제가 가지고 와서 그 다음날 가지고 오는 날 바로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대표님이 그때 이렇게 매직으로 적어 놓으셨는데 7월 29일하고 8월 2일, 8월 10일 이런 식으로 1차, 2차, 3차 사이클을 돌리면서 저기 통에 올려서 여기에 관주를 하고 관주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 농업탄 세트 엽면 시비하고 그 다음에 농업 시너지 엽면 시비하고 그렇게 해서 세 사이클을 돌리고 여기 수확을 며칠 전에부터 이제 시작하셨다는데 그 수확하기 한 2, 3일 전에 저희들 마지막으로 이제 유통 과정이나 또 납품도 하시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해서 저희들 농업탄 세트로 마지막 이제 예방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한 농장입니다. 지금 농장 보시면 요 위치는 사과나무가 요렇게 있고 뒤에 길이 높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쪽 방향에서는 정상적으로 SS기 1000리터짜리로 살포가 되는데 저 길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살포한다고 해도 이게 약이 중간 이상만 맞고 밑에 하부에는 안 맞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탄저가 좀 시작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제 게 있고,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처음 일요일 날 왔을 때도 7월 28일 날 이미 대표님이 저 안쪽에서 탄저를 몇 개 따셨다는 나무를 가보니까 또 제가 가서도 그날 두세 개 이렇게 나무를 따고 그때 이미 많은 데는 막 한 10개씩 뭐 5개에서 10개 이렇게 탄저가 많이 발견된 농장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 밭에는 장마기나 그 이전에 이미 감염이 많이 됐고 작년에도 여기에 탄저가 한 25% 정도 왔다고 이제 이야기 하시는데 방금 요 사모님 제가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원래도 이제 그 탄저 온 거를 저희들 자재 들어가면서부터는 그냥 멈춰지고 또 2차 감염 없이 그렇게 지금까지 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, 그래도 이미 그 당시에 감염된 것들이 이제 저희들 자재를 맞으면서 멈춰지고 또 뭐 병반이 작은 거는 죽고 큰 거는 또 말라 들어가고 또 그런 거를 따내다 보니까 양이 제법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작년에 탄저보다는 뭐 반 이상 뭐 줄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는 하고, 저한테 좀 연락이 좀 늦었고, 내년에는 제가 <laughs> 탄저를 하나도 안 들게끔 해드리겠다고 미리 제 매뉴얼대로 초창기부터 하시면은 제가 그렇게 큰 소리 치고 왔는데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 착색도 뭐 원래는 제가 관여한 건 아니고 여기 이제 대표님이 기존에 하시던 대로 하셨는데 지금 착색이 보시면 여기 속에는 이제 뭐 색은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지만은 지금 양지는 뭐 색이 많이 들어왔지만은 엄지 쪽에는 지금 이런 경우가 있어서 지금 뭐 제가 봐서는 색이 한 50%에서 60, 70% 뭐 조금 더 많이 된 건 한 80%까지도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또 일부러 물까지 가지고 오세요.
커피도 안 드셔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그래도 하나도 안 땄네.
색이 지금 여 안에는 좀 덜 난 게 들어 있습니다. 이게 엄지에, 사모님, 엄지에는 색이 덜 난 게 들어 있네. 속에는 아직.
이 지금 연수가 그래서 잘 안 나요.
예. 내년에는 착색도 제가 잘 내드릴게요. 원래 우리 자재를 써보신 분들이 굉장히 좋대요. 기존 자재들보다는. 그래서 내년에는 여기 이제 탄저도 저희들 손범규 농업농법으로 이제 사과 일찍부터, 그리고 이제 여기 또 냉해나 이런 거 우려가 하고, 방금 제가 오면서 이 농장 대표님하고 통화해 보니까 원래 아리수가 독록이 굉장히 심하시다고, 상습 독록 발생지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내년에는 아리수 또 이제 초기에 이제 독록 예방, 좋은 피해 경감을 시키기 위해서 내년에는 그렇게 노력할 거고, 홍로는 내년부터 탄저가 이제 안 들게 미리부터 저희들이 예방 프로그램대로 그렇게 하고 착색도 하고 이제 좀 대표님하고 거래 금액이 내년에는 조금 많이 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며칠 전부터 이제 사과를 수확을 시작하고 지금 대표님 말씀으로는 한 40%는 땄다고 이야기합니다. 여기 보시면 요 어린 나무들은 당연히 이제 색이 먼저 잘 나기 때문에 이렇게 수확이 다 됐고, 이제 그 당시에 색이 안 난 것들이 이렇게 지금 남아 있는데 지금 또 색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벌겋게 나가고, 아이고 여기 사모님께서는 제가 항상 오시면 커피를 끓여줘서 제가 또 커피를 카페인 있는 거를 잘 못 먹기 때문에 이제는 뭐 아예 물을 이렇게 시원하게 주십니다. 참 감사하게도. 지금 색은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나고 있지만은 엄지 쪽에는 보시면 지금 색이 아직 한 뒷면만 엄지만 본다면 한 20%, 그래서 양지하고 엄지하고 하면 한 60, 70% 지금 그런 단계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3일부터 딴다고 다시 작업한다고 합니다. 오늘 1일이고 지금 이제 여기 요렇게 요 위에가 이제 시나노 골드고, 제가 저작년에 저희들 탄저를 그때 몇 번 시나노 골드에 쓰셨는데 그 당시에 시나노 골드 이게 먹어보니까 황금사과 정말 맛있었고 올해도 시나노 골드 맛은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탄저 상황이 뭐 탄저라든지 뭐 원래 착색 정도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상자는 이렇게 전부 다 수확을 한다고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지금은 보니까 아리수에서 용역 15명 오늘 작업해 한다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 듣고 통화하면서 이야기 들었습니다. 확실히 지금 유목들은 이미 사과 다 땄습니다. 아무래도 유목이 색이 빨리 나기 때문에 제가 원래 영상을 몇 차례 찍으면서 요 이제 도로에 라카로 이렇게 남발을 적어 놨는데, 이제 제가 홍로농장은 이제 마지막 오늘 영상입니다. 그동안 7월 28일부터 제가 이 농장에 와서 한 달 하고 이제 며칠 지나는 시점인데, 여기는 이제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. 색은 양지 쪽에서 이래 바깥쪽에서는 뭐 굉장히 예쁘게 지금 색이 잘 나고 있고, 대신에 이제 이런 것들도 안에 들어가서 보면 엄지 쪽하고 하부에는 아직 색이 조금 부족합니다. 저 안에 보시면.
대표님이 그동안 사용하신 착색제 횟수라든지 그동안 사용한 어떤 노력들에 비하면 저희 자재를 사용했으면 조금 더 안 나았을까 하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과가 이렇게 워낙 많이 달리다 보니까 서로 붙은 것들은 이렇게 색이 이제 덜 나는 거는 이렇게 돌려주고, 원래는 이렇게 사과 돌리기도 이제 해야 되는데 면적이 많다 보니까 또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는 보니까 납품도 하시고 또 공판장도 이제 가져가시고, 여기는 보니까 안동 공판장으로 이제 나간다고 합니다. 공판장 나갈 때는 안동 공판장 나가고, 또 납품도 이렇게 기존에 뭐 그동안 해오던 납품 거래처가 있어서 이쪽으로는 이제 어느 정도 따내놓은 게 표가 납니다. 저 상부에 하고 전체적으로 나무 뭐 사과가 엄청 달렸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서쪽에 끼 색이 빨리 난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는 많이 수확이 됐습니다. 여기는 개인 밭인데 밭 내에 이렇게 SS기 또 다니고 작업도 용이하기 위해서 시멘트로 이렇게 포장을 또 다 하셔가지고 이게 이제 또 다른 농장에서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여기에 새 조류 피해 경감하기 위해서 종소리 나는 거라든지 이 대표님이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시고 투자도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. 보시면 이리는 이쪽으로는 수확이 많이 됐습니다. 여기는 또 이쪽에 줄남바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색이 이제 이렇게 예쁘게 난 것들은 또 굉장히 진하게 이렇게 났는데, 이런 것들도 아, 이게 면적이 적당하고 인력이 돌아가면 사과 돌리는 작업도 마지막 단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일일이 하나씩 돌리기는 쉽진 않지만, 그리고 이제 또 착색에 도움을 주는 자재들도 뒷면까지 좀 효과를 볼 수 있는, 저희들 자재는 이제 비가 좀 오고 햇빛을 덜 받는 쪽에도 효과가 좋은 그런 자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색나는데도 저희들 자재가 조금 더 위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제가 다시 출발 원점으로 왔습니다. 전라북도 무주군 안성면에 원래 24년 7월 28일부터 탄저병 방제를 시작해서 오늘 9월 1일인데 그동안 탄저병 방제를 이제 잘 마무리하고 이렇게 우리 농가 대표님하고 사모님하고 이렇게 반갑게 또 인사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. 아, 여기 안성의 홍로 소식은 또 내년에 제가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